네가 뭘 이거 해서 뭐 할 건데 이놈 새끼야. 너도 같이 쓸어. 일로 담아. 이거 담겨. 너도 같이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오라.
몽몽아, 왜 그래? 가자, 이제 몽몽이 자러 가자.
얼른 쓸어. 응.
몽몽아, 그거 엄마 거 아니야. 엄마 거 아니야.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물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아, 맛있다.
몽몽아, 정수기. 몽몽아, 고마 네가 갖고 놀던 거잖아. 몽몽아, 고마 네가 갖고 놀던 거잖아. 아니, 고마, 고마. 몽몽아, 고마
갖고 놀던 건데?
네가 고마 갖고 놀던 거잖아. 몽몽아, 고마 네가 갖고 놀던 거잖아. 아, 몽몽아. 아, 진짜 이 정신세계 이해할 수가 없어. 몽몽아, 봐봐. 물어와. 물어와, 몽몽이. 좀 물어와. 몽몽아. 몽몽아, 붕어빵. 몽몽아, 뭐해? 몽몽아, 몽몽이 어딨니? 몽몽아, 김몽몽, 까꿍. 몽몽아?